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ESP USA custom shop에서 나온 M-II NTB FR 다크 블루 선버스트 일렉 기타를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부터가 남다름. 다크 블루 선버스트 색감이 진짜 멋있다니까. 소리도 어떤 장르든 거뜬히 소화하는 완벽한 퀄리티. 연주할 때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은 물론 fretboard의 매끄러움이 연주를 더 편하게 만들어줌. 프로 연주자들처럼 기분 내기에 딱이다 이말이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고퍼우드 어쿠스틱 기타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그랜드 오디토리엄 형태의 마호가니 상판이라니 소리가 너무 따뜻하고 풍부함. 측판도 마호가니로 되어 있어서 울림이 정말 끝내줘. 색상도 혼합 색상으로 세련된 느낌이 들어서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 효과 만점임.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퀄리티라 더 놀라움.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FASEN 어쿠스틱 기타가 입문용으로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OM cutaway body라니 이거 완전 고급진데? 사펠 측판에 spruce 상판이라 소리도 따뜻하고 맑게 울림. 오디토리엄 형태라 크기도 딱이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보는 순간 마음에 듦. 중국산이라지만 이 가격에 이런 품질이면 말 다했지. 연습하는 재미가 쏠쏠할 듯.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